아빠.
어?
아빠.
어, 뭐 해줘?
아빠.
어, 내가 아빠야.
응, 응, 응.
뭐 해줘? 정우가 원하는 걸 말해봐.
아빠.
아빠.
앞에.
아빠 앞에.
응, 응,
어떻게 해줘?
응, 아빠.
어? 어, 아빠.
아빠.
아빵. 아버지 해봐.
아버지.
그렇지. 아버지가 뭘 해줬으면 좋겠어. 아들아, 얘기해봐.
아니야.
아니야?
하나도.
안아줘? 아, 말이 너무 빨리 늘었어.
응, 응,
정아, 설탕 한번 넣어볼래?
응, 네.
네, 그래야지. 어.
이거 뭐요?
이거 보여.
응, 무도.
네. 어, 알았어, 해봐. 정우도 한번 해봐. 알았지?
너무 재밌어요. 사탕 노는 거.
그래? 한 번 더 하고 싶어? 알았어. 정우, 은우 한번 했으니까 정우 한번 해볼게.